이제는 가도 되는 건가요? 어두워진 거리로 오늘만은 왠지 당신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아요. 어차피 내가 만든 과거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절반의 책임마저 당신은 모르겠지요. 지나간 나를 추억이라며 당신이 미소 지을 때 기억해요. 슬픈 여자 마음에 상처뿐인 그날 밤 황홀한 시간을 난 잊을 수가 없어요. 세상에 태어나서 맨 처음 당신을 알고 말았죠. 말없이 흐르던 눈물을 난 감출 수가 없어요. 참.
잘 나온다 봐야죠.
B&O B&O 시디오디오 특징. B&O, BangAndOlufsen 는 고급 오디오 브랜드로 그들의 CD 오디오 시스템은 탁월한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B&O의 오디오 제품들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우수한 사운드 품질로 잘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디자인. B&O 제품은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. 고급스러운 소재인 알루미늄, 유리, 가죽 등을 사용하여 시각적으로도 매우 매력적입니다. 또한 기능성뿐만 아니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형태와 색상을 제공합니다. 사운드 품질. B&O는 뛰어난 사운드 품질로 유명합니다. 여러 기술이 결합되어 깊이 있고 명료한 음향을 제공합니다. B&O의 스피커는 다이나믹한 저음과 깨끗한 고음을 균형 있게 재생하며 음향을 자연스럽게 확산시켜 어디서 듣든 좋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스마트 기능. 일부 B&O 제품은 스마트 홈 기능과 호환되어 음성 명령을 통해 조정이 가능합니다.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독특한 기술. Active Room Compensation. B&O 스피커는 실내의 음향을 분석하고 방의 크기와 형태에 맞춰 최적의 음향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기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Adaptive Sound Control. 외부 소음에 맞춰 자동으로 음향을 조정하는 기능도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마감. B&O의 오디오 제품들은 최고급 재료를 사용하여 제작되며 내구성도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각 제품은 정교한 제작 공정을 거쳐 완성됩니다. 이처럼 B&O CD 오디오는 뛰어난 음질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하는 제품으로 오디오 애호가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. B&O B&O 시디오디오 수리. B&O, BangAndOlufsen 오디오 시스템의 수리가 필요할 경우 몇 가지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. B&O 제품은 고급 브랜드이기 때문에 수리는 전문적인 기술과 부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몇 가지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공식 B&O 서비스 센터 방문. B&O는 전 세계의 공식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품의 수리나 점검이 필요하다면 공식 서비스 센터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. 수리 및 점검을 위해 제품을 공식 센터로 보내거나 가까운 대리점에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이를 통해 제품의 보증을 유지하고 공식 부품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. B&O 고객 서비스. B&O의 고객 서비스에 직접 문의하여 문제를 설명하고 수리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웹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수리 요청을 할 수도 있으며 전화나 이메일로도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B&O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각국의 고객 서비스 연락처를 제공합니다. 보증 기간 확인. B&O 제품은 보증 기간이 설정되어 있으며 제품이 보증 기간 내에 있으면 무상 수리가 가능합니다. 제품의 보증서를 확인하고 문제가 보증 조건에 해당하는지 확인해보세요. 보증 기간을 지난 경우에도 유료 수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B&O 대리점 및 파트너 서비스. B&O는 특정 대리점이나 파트너와 협력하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해당 대리점은 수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대리점에서 수리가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문 수리 업체. B&O의 제품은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기 때문에 일부 전문적인 수리 업체에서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비공식 수리업체를 이용할 경우 부품 호환성이나 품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공식 센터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제품 문제 진단. 만약 단순한 문제라면 B&O의 웹사이트나 매뉴얼에서 문제 해결을 위한 가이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전원 문제나 연결 문제는 사용자가 직접 해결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따라서 B&O 오디오 시스템의 수리가 필요하면 공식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거나 고객 서비스에 연락하여 정확한 절차와 지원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